네, 트래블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트래블제이 영상을 만드는데 필요한 여러가지 장비를 하나하나 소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필요 이상으로 여러가지 장비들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나씩 보시죠. 일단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남자들한테는 장난감 같은 존재거든요. 카메라라든가 뭐 드론이라든가 이런 액션 캠 같은 것들이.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런 걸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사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어요. 하나하나 보실게요. 일단은 카메라 소니 A7S3고요. 요거는 가격이 지금 한 500만원 정도 할 거예요. 그 영상 촬영하는데 굉장히 탁월한 성능을 보여주는 카메라입니다. 뭐 말할 필요가 없죠. 이거 미러리스는 가장 뭐 가벼운 풀 프레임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렌즈는 시그마 2470입니다. 사실은 소니 걸 살까 하다가 소니가 이것보다 200g이 좀 가벼운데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그래서 제가 고심하다가 시그마를 샀는데 웬만하면은 시그마보다는 소니 2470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 짐벌이 이 200g을 잘 못 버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 200g 차이가 은근 크더라고요. 200g이라고 생각하면 핸드폰 무게거든요. 근데 이게 들고 다니다 보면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그래서 2470은 약간 무겁기도 하지만 거기다가 이 포커스 속도도 좀 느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좀 비추를 드리고요. 그리고 짐벌은 거의 잘 사용할 일은 없어요. 제가 약간 크리에이터로서의 그런 무궁무진한 꿈을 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일단 무거우니까 갖고 다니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아마 제가 팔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SC29의 로닌이고요. DJI사에서 나온 겁니다. 이거 한 55만원 주고 샀는데 제가 나중에 포커스 모터라는 것까지 사가지고 그것도 한 10만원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 24mm 2.8 렌즈고요. 좀 어두운 렌즈인데 워낙 가벼워서 약간 렌즈 캡처럼 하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고요. 사진 용도라기보다는 가볍게 밤에 액션 캠들이 이제 밤에는 거의 화질이 별로 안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하고 찍으면은 굉장히 그나마 좀 잘 나옵니다. 1.4 렌즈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좀 부족하지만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요거랑 요 ECM BN1 요거까지 합치면은 이렇게 1인 크리에이터용으로는 거의 이제 손색이 없는 방송 용도로도 가능한 정도의 레벨의 그 수음 효과 그리고 화질을 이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요게 한 59만원 정도 하고요. 요게 한 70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하면은 거의 700, 한 800만원 정도 <laughs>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만 800 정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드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드론은 지금 보시면은 이게 매빅 3입니다. 작년 말에 나왔고요. 뭐 매빅 3에 대해서는 뭐 거의 최고의 그 접이식 그 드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화질도 엄청나고 진짜 이게 너무 무거워요, 사실은. 드론 자체도 무겁고 그래서 배터리도 이게 정말 3개 들어갔는데 여기 하나 들어가고 여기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지금 장착이 이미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캐리를 하고 있는 이유는 너무 화질이 좋고 시공 시간도 높고 그리고 이제 그 연결 강도가 굉장히 세서 잘 끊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미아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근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너무 무거워서, 물론 이게 수납하기 굉장히 좋은 게 이렇게 딱 갖고 다니면 편하긴 한데 이게 진짜 무거워요. 그래서 계속 고민 좀 하고 있습니다. 미니 3 같은 걸로, 3 프로 같은 걸로 가야 되나. 여행용으로는 좀 무리긴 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드론 영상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계속 제가 캐리할 필요가 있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 물론 저의 자기 만족이긴 하는데 좀 고민을 맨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드폰은 제가 이제 요거는 현지 폰으로 사용하고 있고 메인이고요. 노트 20 울트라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한국 그 LG U 플러스 유심이 들어가 있는 그 한국 폰인데, 일단은 차단은 해놓은 상태예요. 정지는 해놓은 상태인데 그래도 문자 같은 것들이 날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해외 어떤 나라 가게 되면은 이쪽으로 그 외교부 문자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거의 스팸 메일밖에 안 오긴 하는데 그래도 이게 좀 필요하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2만 볼트짜리 외장 하드고요. 외장 하드가 아니라 그 외장 배터리고요. 2만 볼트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3만, 2만 넘어가게 되면은 비행기 탈 때 좀 문제가 되거나 뭐라고 할 때가 있어요. 요거는 2만 볼트 딱 좋은 것 같고요. 이건 굉장히 쾌속으로 충전할 수 있는 PD 충전기입니다. 5만 원 좀 넘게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액션 캠 용도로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게 고프로 2거든요. 고프로 10이거든요. 10 배터리 두 개를 갖고 다니고 있고요. 많은 분들은 세네 개씩 갖고 다니시더라고요. 여행 유튜버분들은. 저는 이제 요거 두 개 갖고 다니고 있고, 그리고 요거는 유니버설 입니다. 동남아는 주로 이런 것들을 사용하더라고요. 요거 한 15,000원 정도 샀던 것 같고, 이건 충전기고, 요거는 배터리가 보시면 이게 벗기면은 이제 그 배터리를 넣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게 배터리 다 됐다 급할 때는 요거를 사용해서 어디서 사서 이렇게 끼워서 그리고 잭으로 빼가지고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게 유사시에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다이소에서 팝니다. 한 2,000원인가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사용한 적은 없는데 비상시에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이것도 이제 배터리 이건 앵커사에서 나온 건데요. 이걸 사게 된 이유는 원래 제가 굉장히 괜찮은 PD 충전기였었는데 이걸 잃어버렸어요. 출국하기 전날에. 그래서 공항에서 급히 산 건데 그렇게 뭐 엄청 좋지는 않은데 그나마 두 개 정도 있으니까 뭐 하나는 핸드폰 충전할 때 머리맡에 침대 쪽에서 사용하고, 하나는 뭐 드론이나 다른 것들을 충전할 때는 이제 다른 걸 사용하면 돼서 이렇게 듀얼로 쓰고 있고요. 액션 캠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액션 캠은 사실은 제가 트래블제이 채널을 찍는 데 있어서 주로 이제 고프로가 95%예요. 그래서 사실 요것들은 좀 쓸모가 지금 없는 상태라서 처분을 좀 생각하고 있는데, 근데 사실 뭐 기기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를 쓰시는 여행 유튜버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요거 포켓2고요. 일단은 이게 수음하기 굉장히 좋은 이 콤보 마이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목에다 딱 걸면은 사용하기 굉장히 괜찮고요. 수음도 괜찮습니다. 그리고는 이거는 장점이 뭐가 있냐면 짐벌처럼 살짝 살짝 움직일 수가 있어요. 확대도 가능하고, 그래서 쓰임이 굉장히 많은 괜찮은, 그래서 이거 밤에는 얘가 얘보다 훨씬 화질이 좋아요. 얘는 흔들림 보정을 이 기계적으로 짐벌에서 이제 처리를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소프트웨어적으로 하다 보니까 화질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특히 이제 프놈펜에서 야간 오토바이 영상 때 얘를 찍었었거든요. 야간 때는. 이게 얘보다 훨씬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같은 경우는 이제 백팩에다가 매는 용도, 어깨끈에다가 매는 용도고, 요거는 오토바이에다가, 어쩔 줄 몰라 동남아 가면 오토바이 탈 일이 좀 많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프놈펜에서 한번 딱 써봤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무거워서. 그리고 요거는 여기 삼각대 용도로 쓰는 거고요. 이거 액션 2는 진짜 애물단지예요. 왜냐면 이게 동남아가 엄청 덥잖아요. 그래서 한 2, 3분 쓰면 얘가 발열이 엄청 심해서 꺼져버려요. 그래서 이거는 좀 빨리 제가 처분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장점이 많고 굉장히 특별한 기능들도 많긴 한데 일단은 발열 때문에 꺼져버리니까 쓸 수가 없는 그런 액션캠이에요. 진짜 문제가 많은 액션캠입니다. 이게. 요거는 이게 딱 붙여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이것도 괜찮긴 한데 발열 때문에 했습니다. 비추. 요거에 지금 그러니까 이게 한 40만원? 이게 60만원? 그렇게 줬죠. 그리고 요거는 30만원짜리 슈어 마이크인데 진짜 극강의 마이크인데요. 요거는 크리에이터들이 이제 핸드폰으로 creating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영상 만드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요긴한 상품인데, 제품인데 사실 제가 이거를 잘 못 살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핸드폰 영상을 찍진 않기 때문에 굳이 이걸 쓸 일이 없어요. 이건 어떨 때 쓰냐면은, 독고투자일지 같이 이제 녹음할 때 그럴 때 많이 씁니다. 이게 진짜 수음 효과가 엄청나게 좋아서 숨소리도 다 들릴 정도? 그리고 연주 같은 것도 녹음할 때 굉장히 탁월한 성능을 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제 해서 딱 세워서 이렇게 사용하게 되고요. 저는 이제 요거는 거의 사용할 일이 없어요. 요거 사용할 때만 이제 많은 분들이 슈티를 이제 주로 사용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긴 그 삼각대 사용하거든요. 그 인스타 360사에서 나온 굉장히 가볍고 긴 게 있어서 한 1m 정도 늘어나는 거. 그래서 이걸 잘 안 쓰는데 마이크 용도로만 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사실 쓸모가 없고, 그리고 요건 이제 물에 들어갔을 때 사용하는 용도인데 제 고프로가 지금 깨진 상태여가지고 물에 들어갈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짐만 되고 있는 상황인데 워낙 가볍고 나중에 또 동남아시아 또 인도네시아 뭐 이런 데 남태평양 가면은 바닷속에 들어갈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사용하려고 놔두고 있습니다. 요거는 차량에 부착하는 건 용도인데요. 앞유리에다 이렇게 딱 설치를 붙이면은 이게 저를 이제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또 본네트에다 이렇게 딱 설치를 하면 되는데 그게 이거는 하나로는 좀 위험해서 발 3개 달린 거 있잖아요. 그걸 사용했었는데 제가 이제 차량으로 이렇게 드라이빙 영상을 찍지는 이제 않기로 했기 때문에 이거를 다 한국으로 이제 보내버렸고요. 그게 굉장히 커요, 그게. 그래서 요거 하나로 지금 차량에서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렌터카 운전할 때는 그 헤드폰 거치대 이거 사용하고 있고, 이게 굉장히 이제 강력한 그 커넥터거든요. 충전 커넥터거든요. 그래서 이거 C타입 2개 들어가고 USB 하나 들어가서 급할 때는 이제 요게 핸드폰 이게 충전이 가능해요. 차에서 C타입으로 배터리가. 그래서 이걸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어요. 드론을 그 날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 강력한 뭐라고 해야 되나? 충전기를 사용하시기를 저는 이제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를 어느 정도는 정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기 전 한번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정리를 하든 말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트래블제이 계속 찍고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여행 영상들을 쉐어할 건데요. 언제까지 뭐 저도 이 여행은 언제까지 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여행을 계속 하더라도 영상을 계속 언제까지 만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함께 봐주시면 저도 힘을 내서 또 영상 찍고 같이 드론도 날리고 같이 이렇게 여행하는 그런, 오랜만에 하니까 <laughs> 되게 너무 오랜만에 찍으니까 지금 말이 꼬이는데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